안녕하세요. 나눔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토지를 보고 왔는데요. 이 토지는 1000평 모두 청정계곡에 길게 접해 있는 쉽게 접하기 힘든 그런 토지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래서 활용도 측면에서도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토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그리고 주변 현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전봇대와 트랙터가 보이시죠? 저 부분이 진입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진입로는 아스팔트로 고르게 포장되어 있는데요. 고개를 천천히 돌려보면 전면의 큰 대로에서 다리를 건너자마자 좌측으로 진입하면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가 나옵니다. 그러면 계곡을 좌측에 끼고 한 번 더 살펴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토지와 계곡 사이에 군유지 약 1000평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. 사실 군유지도 임대차로 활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희가 기관에 알아보았습니다. 화면에서 보고 계신 군유지는 타인이 임대로 활용한 분도 없고요. 또 임대를 신청해도 받아주지 않는 토지라고 합니다. 그래서 활용하는 측면에서 말씀드리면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에서 계곡까지 걸어서 내려갈 때 개인 권리가 없기 때문에 편하게 계곡을 이용하시면 되는 그런 아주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 또 여러 각도로 군유지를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. 또 활용도 측면에서 말씀드리면 전체를 캠핑장이나 야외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고요.
토지를 알맞게 분할하고 소형주택을 몇 채 지어서 숙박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. 또 중요한 점으로는 계곡을 활용하고 싶어도 마을 주변에 있는 청정 계곡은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묶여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마음대로 활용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. 다행히 이 구역은 상수원 보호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 편히 계곡으로 이용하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나는 계곡이 접해 있고 또 아주 쾌적한 마당을 쓰고 싶으며 내 앞에 다른 사람이 평생 들어오는 것도 싫으신 분들은 아주 쾌적한 전원생활을 즐기기에도 좋은 토지로 보입니다. 그리고 입지를 보면 강릉 IC에서 차로 약 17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또 물건지에서 강릉역까지 차로 약 20분 정도면 도착이 가능합니다. 자, 오늘 확인하신 토지의 매매가는요, 평당 29만원입니다. 토지를 보러 가서 주변도 같이 구경을 했는데요. 정말 시간 가는 게 모를 정도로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마을이었습니다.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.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